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동학의 개벽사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잠시 대화를 나눠볼 경희대학교의 임형진 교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흔히 동학 천도교, 천도교는 뭐 동학이 그 나중에 이제 이름을 바꾼 것이죠. 그래서 이제 동학 천도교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데 오래된 미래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과연 어떤 것이 오래됐다는 것이고 어떤 것이 미래라는 의미인지, 뭐 흔히 뭐 오래된 미래라는 말은 많이 쓰고 있습니다만은 우리나라의 여러 사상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사상이라고 할 수 있는 동학은 오래된 미래다라는 데 아주 가장 적합한 말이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은 동학이라는 것은 우리 민족이 오랜 기간 5,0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동안에 오랫동안 살아오면서 문화와 풍습과 뭐 이런 전통이 아주 응축돼서 그것이 19세기에 등장했다라고 해서 오래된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미래라는 말은 동학은 이 19세기에 등장했지만 그 가치가 오늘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미래라는 표현을 씁니다. 과연 어떤 것이 미래적 가치로서 유효한지에 대해서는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학을 얘기할 때 우리는 세 사람의 이야기를 먼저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동학을 만든, 동학을 창시한, 동학에서는 창도했다고 그러죠. 도를 만들었다라고 해서 수운 최제우 선생을 들을 수 있죠. 수운 최제우를 이제 동학에서는 1대 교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2대 교조가 수운 최제우의 이 제자라고 할 수 있는, 수제자라고 할 수 있는 해월 최시형이죠. 그리고 이제 해월 최시형으로부터 도를 전수받아서 3대 교조로서 이어지신 분이 바로 이제 의암 손병희, 그러다가 이 세 분의 스승이라고 얘기를 하죠. 물론 이분 말고도 4대 교주로서 추암 박인호 선생을 들기도 합니다만은 여하튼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박인호 선생까지 얘기하기는 너무 시간이 제한돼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요 세 분 중심으로다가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수운 최제우는 경주 사람입니다. 경상북도 경주에서 태어나셨고, 경주에서 태어나셨는데 서자이시죠. 서자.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이 수운 최제우의 아버님이 근암 최옥이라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소위 경상북도의 그 퇴계 이황 선생의 학문을 그대로 계승한 아주 대표적인 경상북도 지방의 최고의 그 지식인이었어요. 그런데 이 19세기 초반에 과거를 보러 지방시에서, 그러니까 고향에서 보는 그 과거 향시라고 그러죠. 향시에서 봤다 하면 장원급제인데, 이제 향시 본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그 중앙에 가서 중앙에서 이제 그 과거를 본단 말입니다. 거기 가서는 꼭 떨어지는 거예요. 8번 봤는데 8번 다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낙심해갖고 돌아오셔서 에이, 난 저 포기해야 되겠다. 그리고 고향에 가서 내가 이제 뭐 아는 재주가 글 한 것뿐이 없으니까 글방 서당 그 훈장 노릇을 해야 되겠다 하고 이제 낙향을 하시죠. 뭐 이렇게 그 아무리 뛰어난 지식인이다 하더라도 19세기에는 그 여러분 아시다시피 18세기 말에 정조대왕이 돌아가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조대왕이 많은 개혁 정치를 했지만 정조대왕이 죽고 나자 바로 그 이제 19세기가 시작되죠. 1800년에 6월 달에 돌아가시니까 그 19세기가 시작되면서 옛날로 다 다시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노론 중심의 세상으로 다 다시 바뀌어갖고 정조의 개혁 정치는 다 물거품이 되고, 그리고 이제 노론이 기득권 세력들, 그 기득권 세력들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조금 더 강화시키고 조금 더 자신들의 권한을 확대하고자 하는 이런 데만 현안이 돼 있던 것이 19세기입니다. 19세기 그러니까 내내 이게 뭐 백성들이 가장 살기 힘들었던 시대가 19세기다라고 할 정도로다가 탐관오리들이 들끓고 매관매직이 횡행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지방에서 뛰어난 선비다 하더라도 과거 붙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미 과거는 뭐 보기 전에 이미 합격자들이 다 정해져 있으니까, 그러니 뭐 최옥 선비가 아무리 뛰어난 선비다 하더라도 중앙에 가서 과거를 합격할 수가 없었어요. 여하튼 이제 이렇게 8번이나 과거를 보고 8번 다 떨어지고 난 다음에 이제 고향인 경주에 와서 서당 선생을 다시 이제 하기 시작을 했는데, 이분에게 후사가 없었어요. 아들이 없었어요. 딸은 있었지만 아들이 없었어. 그 옛날 양반집에는 또 왜 아들이 없으면 또 왜 그 부인들이 칠거지악이 하나라고 그래갖고선 또 첩을 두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아버지 근암공 최옥 선생도 첩을 두고 그러긴 했지만 역시 또 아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양자로서 조카를 양자로 다 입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뒤늦게 그 동구 밖에 있었던 그 재가녀, 그러니까 한번 시집을 갔다가 다시 돌아온 재가녀 한씨 부인을 취해가지고 한씨 부인에게서 이제 아들을 봤죠. 근데 그때 아들을 보셨을 때 이 근암공 최옥 선비의 나이가 62살이었어요. 환갑이 넘은 나이였어요. 뭐 지금이야 뭐 62이면 뭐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 시절에 우리나라 평균 수명이 뭐 얼마나였겠습니까? 뭐 50도 채 안 됐을 때였는데도 불구하고 62살에 아들을 봤다는 건 뭐 글쎄 뭐 대단한, 뭐 하여간 대단하신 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여하튼 62살에 아들을 보시고 나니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 아들이. 그래서 금이야 오기야 키우면서 그 아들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을 다 전수해 준 거야. 또 이 아들은 마치 스폰지 빨아들이듯이 아버지의 학문을 그대로 다 이어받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들이 성장하면서 정말 아버지의 뒤를 잇는 그런 훌륭한 선비가 됐죠. 그리고 이제 아버지 돌아가시고, 엄마도 돌아가시고, 그리고 18살 됐을 때, 이제 이분이 이제 수운 최제우죠. 이분 수운 최제우가 이제 과거를 보러 가려고 딱 봤더니 자기가 서자인 거야. 서자 과거 볼 수가 없었잖아요. 정조대왕 시절에 정조의 개혁 정치에 의해서 서월 철폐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서자도 과거를 볼 수 있게 했지만 정조대왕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개혁 정치가 다 물거품이 됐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때 서얼철폐라는 것도 없어져 버렸어요. 그 서자가 다시 과거를 못 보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큰 좌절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좌절해갖고 그 이제 집에서 물려받은 그 이제 논과 이런 걸 그 부인에게 이제 결혼을 그때 일찍 했으니까 부인에게 이제 당신 이거 줘라 라고 하고 당신은 수은 최제우는 주유천하를 합니다. 뭐 희망이 없으니까요. 지식인으로서 자신이 지식을 써먹을 데가 없는 이런 희망이 없는 지식인이 할 게 뭐 있겠습니까? 안 배웠다면 그냥 농사 짓고 살았겠죠. 그런데 배운 지식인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분이 그냥 좌절해서 주유천하 이 동네 저 동네 전국 일주를 하고 다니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가 바로 우리나라 19세기 중반이었어요. 그러니까 19세기 중반은 그야말로 이 가렴주고 이 탐관오리들이 들끓고 말이에요. 백성을 쥐어짜고 이래던 아주 대표적인 시기가 19세기인데 그 중심에 수운 최제우가 돌아다닌 겁니다. 근데 그때 마침 또 우리나라의 성리학적 세계관이 무너졌어요. 성리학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중국적 세계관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세상의 중심이야. 그래서 중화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중화, 가운데 빛나는 곳이다 이거. 그래서 그 빛을 쬐는 나라들이 다 오랑캐야. 우리나라처럼 중국과 국경선을 가까이 두고 있는 나라는 좀 덜 오랑캐고, 일본처럼 아주 바다 건너에 있어갖고선 빛이 좀 덜 쬐는 그런 오랑캐들은 아주 오랑캐 축에도 못 드는 오랑캐고, 뭐 이런 분위기가 그때 우리 세계관이었어요. 그런데 1840년에 아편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영국의 그 아편상들이 중국에 와서 아편 그 밀수 판매하다가 이제 걸려갖고선 저 청나라에서 임칙서라는 관리를 파견해서 아편 상자를 다 불태우고 바닷속에 빠뜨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영국 배들이 이제 화가 나서 이 군함을 몰고 와서 이제 공격을 했죠. 그게 이제 아편 전쟁이죠. 1840년에 있었죠. 그 아편 전쟁을 통해서 말하자면, 그러니까 중국이 그 당시 서양을 오랑캐 중에서도 아주 뭐 상오랑캐 중에 한 명이라고 하나라고 봤던 게 이제 서양인데, 그 서양에게 이제 전쟁에서 진 거예요. 그 아편 전쟁이 졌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이 세계의 중심이라고 생각했던 우리나라 조선 사람들에게 있어서 중국이 서양 오랑캐에게 졌다는 것은 충격이 보통 큰 게 아니었어요. 이거 뭐 예를 뭐 적절한 예가 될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요. 지금 뭐 미국하고 북한하고 전쟁을 했는데 북한이 이긴 거야. 그럼 우리나라 지금 얼마나 놀라겠어요. 만약에 북한이 이겼다고 생각해봐요. 미국과 전쟁을 해서. 그럼 아마 뭐 난리 날 겁니다. 우리 사회 얼마나 혼란스러워지겠습니까? 뭐 그 비행기마다 뭐 다 한국 떠나려고 뭐 난리 날 거예요. 해외 자본 다 빠져나가고 뭐 얼마나 혼란스러웠겠어요. 그거보다 더 큰 충격이었다고 봐야 돼요. 1840년에 아편 전쟁을 통해서 중국이 졌다는 것은 이런 혼란 속에서 백성들이 오갈 데가 없는 거야. 또 19세기는 내내 한 해 가물지 않으면 그 다음엔 홍수나고 그 다음엔 전염병 돌고 콜레라 같은 이렇게 뭐 허구한 날 이런 병들과 뭐 이런 것들이 막 반복되다 보니까 백성들이 정말 어디 의지할 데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다 유랑인, 소위 이제 유랑 그 뭐 지금도 치면 홈리스, 응? 이 서울역 근처에 있는 홈리스 같은 이런 사람들이 돼가는, 그 전국으로 다 떠도는, 그래서 뭐 너도 나도 먹고 살기 위해서 도적들이 되는 이런 시대가 19세기였어요. 그런 그 백성들이 발붙일 수 없는 그런 곳을 수운 최제우가 19세기에 주유천하를 하면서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백성들의 그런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았죠. 야, 이거 내가 지식인으로서 이대로 있는다는 게 과연 이게 도리냐? 어? 내가 안 배운 사람이라면 뭐 어쩌거나 말거나 뭐 신경 안 써도 되겠지만, 내가 그래도 세상의 지식인으로서, 지식이라는 것은 세상을 조금이라도 밝게 하고 조금이라도 좀 이롭게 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지식인데, 또 그것을 지식을 쌓은 사람들은 세상에 도움되는 행위를 하라고 지식이라고 우리가 호칭을 붙여주는 것인데, 내가 지식인으로서 과연 역할을 다 하느냐라고 그가 반성을 합니다. 그리고 그때서부터 다시 자기가 그동안 했던 공부를 다시 하고 이 토굴 속에 들어가서 수련을 합니다. 수련하면서 도를 다시 이 말하자면 깨달음을 다시 얻기 위한 고행의 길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고행의 길을 들어가다가 바로 1860년 경신년이죠. 경신년 4월 5일 날 하늘로부터 소리를 듣습니다. 오심즉이었습니다. 내 마음이 내 마음이다. 하늘에 있는 마음이 내 마음이다. 라는 얘기를 듣습니다. 깜짝 놀랐죠. 수운 최제우가. 아니, 하늘의 소리를 들었어. 이게 무슨 소리야? 아마 보통 그 종교 지도자로다가 치부한다면요. 종교 지도자라고 하면 그 순간 딱 깨달았을 겁니다. 득도한 거야. 그 순간. 그래갖고선 깨달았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이제 공부할 필요가 없어. 어? 나는 하늘의 소리를 들었어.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다음부터 이제 뭐 내가 깨달은 걸 다 전파하고 다니고 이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수운 최제우는 그러지 않았어요. 의심했어. 아니, 하늘의 소리를 들었어. 이게 진짜인가? 거짓말 아니야? 진짜인가? 의심했어. 그래서 이게 들은 건 틀림없는데 진짜인지 아닌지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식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가 1년 이상을 다시 공부합니다. 내가 이 하늘의 소리를 들은 게 진짜냐? 틀림없느냐? 라고 다시 공부를 하고 공부하고 또 그 다음에 여러 차례 그런 하늘의 소리를 듣고 이러면서 대화도 하고 그러면서 드디어 아, 이건 틀림없이 내가 하늘의 소리를 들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내가 말하자면 진리를 전파받은 것이다. 그 진리를 나는 세상에 보급해야 되겠다. 라고 하면서 제일 먼저 하신 게 그의 부인 박씨 사모님이에요. 박씨 사모님 앞에 가서 큰 절을 드렸어요. 박씨 사모님이 깜짝 놀랐죠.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성리학적 사고에서 여자에게 양반가에서 뭐 하여간 수운 체제도 서자지만 하여간 양반이잖아요. 양반가의 그 주인이 자기 부인에게 큰 절을 한다? 상상할 수도 없는 거였습니다. 지금도 사실 이해가 쉽지 않은데 그 시절에 그 성리학적 세계관이 진짜 남녀가 유별하고 말이야 이 적서 구별이 엄격했던 그 시절에 자기 부인에게 큰 절을 한 거예요. 부인이 깜짝 놀랐습니다. 내 남편 미쳤다고 생각했어요. 아, 이 사람이 말이야 맨날 저 방에 들어가서 사랑채에 들어가서 또는 저 용담정이라는 그 정자가 있어요. 그 저 수운체제후 집에 대대로 내려오던 그 정자가 있는데 그 정자에 가서 공부한다고 맨날 허구한 날 거기만 처박혀 있고 아니면 또 토굴도 가서 있고 이러더니만 이 사람 미쳤다. 깜짝 놀랐습니다. 부인이 그 통곡을 하는 거죠. 그런데 수운체제후가 그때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내 마음에 하늘이 들어있다는 것을 내가 깨달았습니다. 내 마음에 하늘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즉 하늘을 내가 모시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하늘을 모시고 있는 사람이 나만이 아니라 당신도 하늘을 모시고 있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도 다 하늘을 모시고 있어. 그러니 인간은 얼마나 위대한 존재입니까? 그리고 모든 하늘을 모신 이 존재이니만큼 너무너무 평등한 존재라는 것은 아닙니까? 그러니 내가 그동안 당신에게 정말 좀 이렇게 위에서 지시하고 이런 것이 있다면 내가 사죄하고 또 당신도 귀중한 존재라는 것을 내가 인정하는 차원에서 큰 절을 드린 것이니 오해하지 마시오 하고 부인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부인이 감동했죠. 그래서 부인이 그 자리에서 동학에 입도한 1호가 됩니다. 그러고 나서 수운 최제우는 자신의 집에 데리고 있던 여종들이 둘이 있었습니다. 뭐 양반 집안이니까 여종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부인을 감화시킨 다음에 수운 최제우는 그 여종 둘을 불러서 그들의 노비 문서를 불태웠어요. 그리고 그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당신들이 이제 자유인입니다. 당신들은 나와 같이 하늘을 모신 존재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소중한 인간입니까? 그러니 자유인이만큼 이제 당신들은 나와 더불어 함께 사는 존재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그때 노비 문서를 불태우고 자유인이니까 이제 나가 살아라 라고 한다면은 그 여종들이 아니 평생 부엌대기 진짜 밥순이나 하고 말이야 마당이나 쓸고 그랬던 여종들인데 나가 산다는 건 내쫓는 거예요. 어? 그건 진짜 노비는 아니지만 나가 살아라면 내쫓는 거지 이게 뭐겠어요. 그런데 수운 최제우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 여종들을 노비 문서를 불태우고 자유인이라고 선포를 하고 그러고는 그 중에 나이가 좀 지긋이 들은 여종은 자신의 집에 큰 며느리로 다 삼았습니다. 아들에게 장가를 보낸 거야. 그리고 나이가 좀 어린 여종은 수양딸로 삼았어요. 더불어 함께 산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인간 해방도 완벽한 인간 해방인 거예요. 이런 행위를 통해서 수운 최제우는 주변에 감화를 많이 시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변 사람들이 놀래갖고 야, 저 집에 가면 뭐 이상하게 하늘이라고 그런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하늘이라고 그러고 말이야. 심지어 노비들도 다 평등하게 며느리도 삼고 말이야. 뭐 이런 양반이더라 라고 하면서 주변의 사람들이 꾸역꾸역 수운 최제우에게 감화받기 위해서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제 수운 최제우는 아, 여기 있으면 안 되겠구나. 이 사람들이 많이 몰리면 아무래도 관의 지목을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운 최제우가 그때 전라도 남원 땅으로 다 갑니다. 남원에 가서 은적암이라는 아주 교룡산성 그 중턱에 있는 조그만 암자가 있어요. 거기서 은적암이라고 이름을 짓고, 그러니까 조용히 숨어서 지내는 곳이라는 뜻이겠죠. 은적암이라는 암자를 짓고 거기서 자신이 깨달은 바를 쓰기 시작했어요. 글로 쓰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동경대전과 용담유사라고 하는 그 동학의 경전이죠. 아마 이 진리를 깨달은 종교 지도자가 자신이 깨달은 바를 직접 이렇게 글로서 경전을 쓰신 분은 아마 수운 최제우가 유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예수님도 그렇고 마호멧도 그렇고 심지어 부처님도 그렇고 다 그 제자들이 나중에 쓴 거지 본인이 깨달은 걸 쓴 건 없어요. 그런데 수운 최제우는 본인이 깨달은 거를 직접 글로 다 쓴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내가 지금 깨달은 이 도를 무극대도, 무극대도인데 이것의 이름은 우리 땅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 학문이다 라는 의미로서 동학이라고 이름을 지은 겁니다. 동력 동자를 써서 동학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마치 우리가 국사 시간에 여러분들 혹시 그렇게 배우지 않으셨나 모르겠네. 서양 학문에 대비되는 동양을 대표하는 학문이다 라는 의미로서 동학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건 아닙니다. 동학은 동방, 동력동자는 우리나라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땅에서 태어난 학문이다. 그리고 도로 다 따지면은 하늘의 도를 받은 것이기 때문에 천도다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그렇게 해서 동학이라는 이름은 전라도 땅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경상도에서 출발했지만 수운 최제우가 경상도에서 깨달음을 얻었지만 그 이름과 완성은 전라도 땅에서 진 것이다. 자, 이렇게 은적암에서 동학의 경전을 저술하시고 수운 최제우는 다시 경주로 다 돌아오시죠. 그래서 경주로 돌아오셔갖고 바로 이제 체포가 되셔갖고 참수됩니다. 목이 떨어지는 그런 형을 받죠. 그래서 수운 최제우가 참수된 게 1864년 3월 10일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최제우는 도를 깨달은 것이 1860년이고 돌아가신 날이 1864년이고, 그런데 그가 또 이게 도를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 도를 깨달았다 이게 진짜인지 의심을 계속했잖아. 그래서 정작 자기가 깨달은 동학을 전파한 것은 채 1년도 채 안 돼요. 그리고 바로 이제 참수돼서 돌아가신 거야. 그래서 이게 이제 동학에서는 순도자 1호가 수운 최제우라고 그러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역할은 누가 맡았냐? 해월 최시형이라는 분이 이어서 동학을 전파하는 임무를 받습니다. 어려서 조실부모 해갖고 너무너무 가난해서 남의 집 머슴살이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좀 성인이 된다면은 제지공, 종이 공장에 이제 직공으로 다 들어가기도 하고 아주 아주 어렵게 살았던 분입니다. 그러니까 글 공부할 기회가 전혀 없었던 분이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분이 수운 최제우로부터 자신의 후계자로 다 지명을 받습니다. 어떻게 해서 지명을 받느냐? 수운 최제우 주변에 그 당시 양반가들, 공부 많이 하는 양반가들도 많이 모여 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수운 최제우는 하늘의 뜻이다 하면서 해월 최시형에게 자신의 후계권을 넘깁니다. 그래서 해월 최시형은 이때서부터 36년 동안 도바리를 칩니다. 도바리는 순수한 우리말이에요. 관의 쫓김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사람을 도바리꾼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36년이기 때문에 한국 기네스북에 오른 거예요. 36년보다 더 도바리 친 사람은 없어요, 우리나라에. 왜냐하면 뭐 중간에 도망다니다가 뭐 잡혀서 아니면 혼자 죽었다든가 이러면 뭐 흔적이 안 남지만 해월 최시형은 36년 뒤에 체포가 됐어요. 1898년에 서울 단성사에서 지금 저 단성사 극장 있는 자리 종로 3가죠. 거기 이제 육군 법원이 있었는데 육군 법원에서 교수형 목이 매달리는 그저으로다가 해서 순도하십니다. 죄목이 동학난의 괴수야. 그러니까 동학혁명의 우두머리라는 뜻이에요. 동학혁명의 우두머리로서 교수형으로 다 처형됐어요. 그러니까 36년 뒤에 체포가 됐기 때문에 이 사람은 36년 동안 도발이 쳤다라는 것이 드러난 겁니다. 증거가 남는 거죠. 하여간 이 진짜 못 배운 해월 최시형이라는 사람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동학을 퍼뜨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이 사람이 글재주가 없어. 그럼 글재주가 없는 사람이 말은 잘했겠습니까? 말도 제대로 못했을 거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해월 최시형에 흠모해갖고 수운 최제우가 만든 동학이 전국적으로 퍼져나갔냐 이거예요. 이거는 순전히 해월 최시형의 행동, 작은 행동에서 감화돼서 사람들이 아, 동학을 하면 나도 저렇게 되는구나 하면서 사람들이 동학에 입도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해월 최시형은요, 말씀드렸듯이 배운 지식인이 아니에요. 그러나 그의 행동은 범상치 않았어. 36년 동안 이 사람이 도망을 다녔기 때문에 이 사람 별명이 최보따리입니다. 그런데 최보따리, 보따리 하나 메고 도망 다녔기 때문에 최보따리예요, 별명이. 그런데 이 사람이 전국을 도망 다니면서 그 많은 사람을 감화시킨 것은 행동으로서 감화시킨 겁니다. 이를테면은 충청도의 그 서택순이라는 집에 찾아갑니다. 그 서택순 집안에서는, 서택순 씨 집에서는 교주가 왔으니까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아이고 선생님 어서 오시라고 안으로 다 안방으로 다 모셨겠죠. 그때 그 해월 최시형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저 물레를 돌리는 여인이 누구이냐. 그 집 며느리가 바깥에서 물레를 돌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우리 집 며느리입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저 물레 돌리는 여인은 그냥 며느리가 아니라 한울림입니다. 잠시 쉬었다 하시라고 하십시오. 여자를 한울림으로 다 인정한 사람입니다. 여자를 최초로다가 한울림과 똑같은 존재다. 정말 인간 이하의 대접을 받았던 여자들에게 여성의 권리를 인정해준 최초의 인물입니다. 한국 페미니즘 운동하는 많은 분들이 계시죠. 저는 한국 페미니즘 운동의 기원은 해월 최시형이라고 생각을 해요. 바로 이런 그 여성을 인간으로 다 대우했던, 한울림으로 다 대우했던 이 인물이 바로 해월 최시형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어린이를 때리지 말아라. 어린이를 때리는 것은 한울림을 때리는 것이랑 마찬가지다. 우리나라 최초의 어린이 운동가예요. 여러분 저 어린이 운동하면 소파 방정환 선생님 생각나죠? 소파 방정환 선생이 이 해월 최시형의 제자인 의암 손병희의 사위입니다. 의암 손병희 선생의 사위예요. 그러니까 방정환 선생이 어린이 운동이 저절로 나온 게 아니에요. 해월 최시형의 영향을 받아서 어린이 운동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땅바닥을 걸어갈 때도 신발을 찍찍 끌지 말으라는 거야. 땅님이 아프시대. 어? 왜? 땅에도 하늘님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운 최제우는 인간에게 시천주, 즉 인간이 하늘을 모신 존재라고 얘기했지만 해월 최시형은 여기서 확대 한 발 더 나가서 모든 사물들에게도 다 하늘이 들어있다. 물물천 사사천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만큼 모든 주변에 있는 것은 다 존귀한 대상이다. 하늘과 같은 존귀한 대상이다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여기서부터 한국 생명운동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해월 최시형이 이렇게 동학혁명을 일으키고 체포돼서 교수형으로 다 돌아가셨을 때 돌아가시기 전에 도를 또 넘기죠. 누구에게 넘기냐? 의암 손병희에게 넘깁니다. 손병희 선생은 동학혁명의 최고 우두머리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흔히 동학혁명하면 전봉준 장군만 생각하죠. 전봉준 장군도 물론 우두머리지만 전봉준 장군을 소위 전라도 지역 호남 지방의 동학군을 지휘하는 총사령관이야, 말하자면. 그리고 호남 지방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의 이 동학도들을 총괄 지휘한 사람이 바로 의암 손병희예요. 그건 해월 최시형이라는 최고 이 교주로부터 명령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전봉준에게는 이 호남 지역을 총괄하는 총대장이 되고 호남 지방을 제외한 경상도, 충청도, 강원도, 경기도, 황해도, 심지어 평안도까지의 동학도들의 지휘는 의암 손병희가 해라 라고 해서 의암 손병희에게 통령권을 넘깁니다. 그래서 이제 손병희와 전봉준 장군이 논산에서 만나죠. 논산에서 만나서 서울을 치기 위해서 공주를 공격하죠. 근데 공주 우금치에서 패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학혁명이 이제 좌절되는데, 자, 여하튼 이 동학혁명이 좌절되고 나서 전봉준을 비롯한 뭐 손화중, 김개남 뭐 이런 그 대부분의 지도자, 심지어 해월 최시형까지도 체포돼서 다 죽습니다. 유일하게 살아남은 지도자가 의암 손병희예요. 손병인들 안 죽고 싶었겠습니까? 자신의 스승과 자신의 동료들이 다 죽어나가는데 자기들 안 죽고 싶었겠냐고. 그런데 그는 아마 뭐 기록에는 없지만 해월 최시형이 도를 넘길 때 그렇게 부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명령을 했을 거야. 너는 이 도를 지켜라. 도의 촛불이 꺼지지 않도록, 또 이 촛불의 빛이 널리 퍼질 수 있도록 네가 역할을 해라 라는 지시를 받았을 겁니다. 그래서 의암 손병희는 끝까지 살아남습니다. 끝까지 살아남아갖고 이 동학을 전파시키는 역할을 또 하죠.